안녕하세요. 이번 게임은 패미콤의 가라테카라는 작품이에요. 워낙 유명한 게임이라 추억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네요. 횡스크롤 형식의 가라테 액션 게임으로 상중하의 펀치와 킥으로 적을 쓰러뜨려야 하고요. 전투전에 인사하지 않으면 난이도가 상승한다는데 그걸 저는 오늘 처음 알았네요. 시작 시점에서 후퇴하다 즉사하고 매와 함정으로 인해 즉사하는 등 내용이 꽤 인상적이에요. 저는 사실 패미콤보다 꼬꼬마 시절 컴퓨터 학원에서 일요일마다 애플 컴퓨터와 그린 모니터로 즐긴 추억이 있는 게임이에요. 당시 부드러운 움직임과 다양한 액션으로 아주 큰 인기를 끌었었지요. 무적비기가 있는데 처음 적을 쓰러뜨리고 기둥 두 개 있는 곳에서 뒷발을 기둥뿌리에 맞추고 A버튼이나 B버튼을 누르면서 적에게 당하면 차렷자세로 돌진하지 않는 이상 무적이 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함정에 걸리면 게임오버가 되긴 해요. 그럼 잠시 못하는 플레이 영상 살짝 보고 가실게요.
함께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